Who's that girl? EXID. 안녕하세요, 이엑스아이디입니다.
저도 제가 왜 그랬을까 하는 의문이 들지만 어, 우선 현장에서 <laughs> 현장에서 직접 완전 리얼로 신청곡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잘 모르는 노래를 불러드리는 상황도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좋은 날이란 곡이었고 어, 너무도 감사하게 피디님께서 자막을 잘 넣어주셨죠. 음을 잘못 잡아 삼 단 고음 <laughs> 실패? 제가 다음에 꼭 기회가 된다면 어, 다시 정확한 음을 짚어서 삼 단 고음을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복면가왕의 위엄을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제가 지금 음을 잡을 수 없지만 그 실패했던 부분이 거기죠. I'm in my dream. 뭐 이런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다음에 어, 반주가 있을 때 제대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